네, 함수 에프엑스는 x 삼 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이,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오가 되도록 하는 건데, 이거를 뭐 이제 내가 제일 뭐 좋아하는 거긴 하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얘를 없앱시다. 그리고 나서 하면은 x의 삼 승이니까 얘를 한번 미분을 해, 미분을 하게 되면은 그래프의 개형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파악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프의 개형을 파악해 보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니까 삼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이, 사, 팔이 돼서 마이너스 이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또는 이를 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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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렇죠? 삼 차 방정식이 되는 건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얘가 얘가 영이 되는 영 라인이 되게 중요한데 영 라인으로 찾아보려면 삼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이십칠이 되고 어, 얘가 어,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되고 플러스 이십칠 되고 얘가 안 되네요. 삼일 때 영 되는 거 아니고 또 영 되는 게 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인지는 알아야 되는데 어, 영 라인, 영 라인 영 대입하면 이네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사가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으니까 어, 일, 일, 일 대입해 볼까요? 일, 삼, 이십사, 이. 아, 이거 불가능하네요. 그쵸? 어, 영 되는 라인을 찾으면 참 좋을 텐데 영 되는 라인 찾기가 힘드네요. 이 대입, 이를 이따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이는 팔, 어, 십이.
이해 안 돼요.
근데 값을 알아야 돼요. 어, 이, 이, 사, 십이, 마이너스 사십팔 그리고 플러스 이가 되니까 얘가 어, 십에다가 이십이네요. 아, 이, 이, 이십이 맞죠? 그죠? 도와주세요. 십이니까 십이죠. 그러니까 이십이 맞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는 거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일 때 뭐가 되냐면 얘가 마이너스 이십육 라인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어, 영일 때 어, 마이너스 사하고 이일 때가 가운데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일 때 뭐가 되냐면 얘가 이가 되니까 y는 그리고 일일 때 뭐가 되죠? 일일 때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이가 되니까 얘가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요 사이에 어 영하고 아 일하고 영 사이에 여기 어딘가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이잖아요. 그러니까 영, 근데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영일 때 여기 어디 사이에 뭐가 있는 거죠? y는 영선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y는 영 라인 지나가고 있는 거죠. 따라서 어, 절대값 에프엑스를 씌우게 되면은 얘가 요렇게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네요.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사실 그래프 정확히 그릴 필요 없었네요. 어쨌든 다섯 개가 지나가게 하려면은 어, 여기를 날려야죠.
여기 날라가죠 지금? 밑에 절대값으로 올렸으니까 괜찮죠? 여기 날라가면은 어, 잘 보이는 거 맞죠 지금? 어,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다섯 개가 되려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맞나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여기가 아까 뭐였냐면 뒤집기 전에 마이너스 이십육이었죠? 그러니까 뒤집은 후에 얘가 뭐가 되는 거죠? 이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어, K가 이십육일 때가 뭐가 되는 거죠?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이게 수능형 스타일이에요. 예, 아무튼 어, 이 상황을 잘 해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y는 영 라인이 되게 중요한 거 맞죠, 그렇죠? 예, 대략적으로라도 이렇게 찾아, 찾아야지 이 문제를 해석해서 쉽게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좋아요.